일본의 극우 커뮤니티에서 한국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한국이 싫다고 계속 주장을 하면서 한국이 만든 라인으로 메신저를 하고 불고기와 김치를 먹고 있는 현실에 대해 인터넷 우익들은 대체 왜 그러는 건지를 묻는 내용의 글이 게시되었습니다. 이 게시글을 확인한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한국에서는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약속 시간을 잡고 기쁨과 슬픔을 전하는 수단으로 카카오톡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위와 같은 연락 수단으로 라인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라인이 얼마나 일본에서 비중이 높냐면 일억 이천여 명의 인구 중 무려 팔천사백만 명이 라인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상당히 높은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 사실 일본은 어떻게 보면 라인이 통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일본은 얼마 전까지도 아날로그 방식을 추구하는 분위기였는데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가게들이 많았던 게 대표적이었으며 통신사의 경우에는 타 통신사끼리는 서로 문자가 안 되는 시스템을 최근까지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즉 우리나라로 따지면 에스케이티와 케이티의 고객들은 서로 문자를 주고받을 수 없다는 말인데 이러다 보니 라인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라인이 처음 만들어지게 된 계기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 일본인들이 전화가 먹통이 된 환경 속에서 핸드폰으로 트위터나 소셜 네트워크를 많이 사용하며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를 지켜본 에이치엔에이치에서는 지진 등 재난이 나더라도 서버가 막힘이 없이 연락이 가능하도록 라인을 개발하였는데 타사 간 문자도 안 되는 일본 통신시장을 감안하면 라인의 개발은 신의 한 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에서의 갈비와 삼겹살, 김치의 인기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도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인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오쿠보에는 매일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의 맛있는 음식들을 먹기 위해 한 시간은 기본으로 대기를 하며 한국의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이렇듯 글을 게재한 네티즌은 일본에서 한국이 개발한 물건들과 여러 음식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인터넷 우익들은 매번 한국이 싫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라인과 한국의 음식들을 먹는 이중성에 대해 너네들은 대체 왜 그러냐라고 묻고 있는 것인데 이 내용을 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냥 한마디로 줏대가 없는 겁니다. 한국이나 중국을 욕하면서 한국 음식이나 중국 음식은 맛있게 잘 먹고 있다는 건 인터넷 우익들은 자신들의 화풀이 상대로 일본 정부를 욕할 수는 없으니 이웃나라를 자신들의 화풀이 상대로 찾은 것이다.
이런 글을 적는 이유가 뭐야? 너는 이런 글 적으면 뿌듯한가 본데 내가 보기엔 그냥 사회 부적응자 같다. 원래 라인이라는 프로그램을 개발한 건 일본 지사잖아. 일본이 한 건데 무슨 말도 안 되게 한국 거라는 거야. 그럼 도요타가 미국에서 판매되는 건 도요타 매출에서 제외해야겠군요. 이 바보 멍청아, 만들라고 지시를 내린 곳은 한국 본사라고. 개발은 일본 지사에서 했는데 그걸 만들라고 지시를 한 곳은 한국이란 말이다. 애초에 라인이나 불고기 그리고 김치가 한국의 것일까? 난 한국의 것은 아니다고 보는데 정말 이런 인터넷 우익들은 뻔뻔하기 짝이 없다. 모든 음식의 기원은 한국입니까? 일본에서 사용하는 모든 기술의 기원은 한국입니까? 당신의 질문은 그냥 엉터리입니다. 인터넷 우익들에게 라인을 사용하지 못하게 했을 때는 아마도 폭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밖에는 나오지도 못하고 방구석에서 하는 거라곤 라인과 컴퓨터 말고는 없거든요. 김치와 불고기는 모르겠지만 라인은 일본화가 되었다. 지금 성공한 것도 일본 때문이고 그러니 일본이 만든 거나 다름없다. 너의 말이 맞다. 나도 이 글을 보며 반성을 했다. 이제 난 라인을 끊을 거야. 인터넷 우익들, 라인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면 웃길 것 같은데 한국의 모든 기술들을 무시하지만 결국 무시하는 기술 중 하나인 라인을 사용하고 있다니 말야. 노코리아는 성공할 수가 없겠군요. 라인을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 개인정보를 빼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무리 일본 지사가 만든 어플이라고는 하지만 위험한 제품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라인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우익들은 무시하는 게 정답일 것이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라인을 안 한다면 품행이라고 봐야 한다. 넷 우익들 발광하는 모습을 보니 재밌다. 오늘은 일본의 극우 커뮤니티에 한국을 싫어하면서 라인과 음식들은 왜 좋아하는지를 묻는 내용의 글과 함께 그 내용을 본 네티즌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